두 번째로 이제 넘어간다면 이제 이러한 금융시장의 어떤 불확실성이 이제 외국의 어떤 문제니까 저희가 뭐 이렇게 아니더라도 결국에 이것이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까가 이제 가장 큰 이제 우려감이잖아요. 사실 우리나라 금융은 어 뭐 최근에 불거진 문제도 있었지만 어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올린다 하더라도 어 정부에서 시장금리를 계속 어, 억압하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어떤 유동성 축소라는 어떤 그런 정책 목적을 달성하기에 조금 힘들다. 근데 그렇다고 한국은행에서 계속 인플레이션이 아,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떻게 시장하고의 엇박자를 본다라면 아, 금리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잘 알지 못하는 우리 비전문가들 입장에서 봤을 땐 되게 혼선이 오거든요.
음. 네.
이거 어떻게 상황을 보고 우리가 조금 대응해야 되겠습니까?
금리 전망을 일단 먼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어, 우리 금통위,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이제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를 결정할 때 뭐 여러 가지를 고려하겠지만 일단 지금 일 차적인 건 물가를 잡는 거에 일단은 일 차적인 방점이 찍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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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퍼센트는 아직 요원하잖아요, 우리도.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일단 지금 금통위가 지금 며칠 앞으로 다가왔잖아요.
예. 예, 다가왔습니다.
어떻게 전망하세요?
아, 저는 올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많이, 많은 분들은 올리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해서 저도 이제 조금 혼선이 오고 있는데, 아, 때로는 어떤 경제, 국제적인 금융 정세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제적으로 방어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올리고서 시장을 바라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한국 금통위에서 어, 금리를 영 점 이오라도 이제 올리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갖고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금리를 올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지금 정부가 뭐 대출 규제도 풀고 있고 뭐 어쨌든 주택시장이 너무 침체됐다고 판단하고 여러 가지 활성화책을 내놓고 있는데 한국은행이 물론 독립기관이긴 하지만 기준금리를 올려버리면 이건 좀 엇박자 아닌가요?
예. 예. 음, 음. 예. 아, 물론 이제 어, 어디, 어디든지 지금 정책의 엇박자들은 분명히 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그러면 금리를 올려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지금 이제 올릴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있다라면, 자, 그럼 지금 만약에 금리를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아, 다음 오월인가에 저기 미 연준의 금리가 있다. 자, 그때도 만약에 영 점 이오를 올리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그때 회의 때는 우리가 안 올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에프오엠씨가 예정돼 있죠?
아니면 우리가 금리 갭을 일 점 칠오 퍼센트 이상을 주고서라도 한국 경제에 큰 문제가 없다라면, 어, 그게 아니지만, 현재 상황에서도 금리, 금리를 기준으로 한, 아, 환율 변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되게 조금 불안하지 않습니까?
네. 음.
근데 그러면 그거를 안정시킬 수 있는 다른 대안이 제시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냥 금리를 억누르기에는 좀 한계가 있지 않겠나, 좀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금리를 여기에서 또 올리게 되면 뭐 가계부채 부담도 커지게 되고 부동산 시장에는 뭐 시장만 자체만 놓고 본다면 악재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자, 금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 시장금리, 그 한국 기준금리를 올렸을 때 아, 정부의 정책이 어떤 그거를 용인하는 상황에서 시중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으로 만들어졌다라면 금리의 인상 효과가 직접적으로 시장에 미치겠지만, 지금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에 의해서 거-, 금리 하단이 되게 억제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언론이나 이런 거를 보면 금리가 삼 퍼센트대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지만 상단을 보면 오, 오, 오 퍼센트대 후반이나 육 퍼센트대까지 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의 은행들이 선택을 해서 대출을 해줄 때에는 삼 퍼센트의 금리가 아니라 다 사에서 오 퍼센트의 금리를 선택할 거라는 거죠.
네.
그렇다면, 어, 시중에서 정부가 의도했던 삼 퍼센트대의 금리를, 어, 이용해서 주택담보대출이라든지 이런 거를 받는다는 것보다는 그거보다도 훨씬 윗단에 있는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은행도 예대금리 차로 운영이 되는 존재인데 계속 그렇게 안 되니까.
네. 마진을 남기긴 해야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 산적돼 있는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좀 봐야 될까? 일반인 입장. 너무 복잡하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laughs> 말씀을 드려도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가끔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네. 일단 금리 전망부터 해보면 오는 금통위에서는 금리가 동결될 것이라는데 상당 부분 무게가 실리죠.
예. 예.
그 이유 배경을 살펴보자면 일단 미국이 지금 은행 사태가 터지면서 금리 인상 기조가 좀 주춤해요.
저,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미국과의 금리 격차도 우리는 중요하게 보는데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십이 년 만에 가장 큰 격차로 벌어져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리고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는 음. 이렇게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났었을 때 우리 시장에서 여러 자금들이 이탈하는 현상들이 나타날까?
예, 예, 예,
환율이 출렁이지 않을까? 이런 변수들을 보잖아요. 다행스럽게, 어, 크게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예,
자금 이탈이 크게 벌어졌다거나 그런 게 없고요. 환율도 잠깐 출렁이긴 했지만 지금 천삼백 원대에서 뭐 비교적 안정적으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음, 그 천삼백 원이 낮은 건 아니잖아요.
낮은 건 아니지만 출렁였던 그 불과 얼마 전과 비교를 해보면 네.
예, 음, 예, 뭐 천사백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으니까. 음,
그래서 어느 정도는 한 타임 쉬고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의 무게가 실리고 있죠.
음, 음, 예,
그래서 동결을 할 것이다. 그리고 아까 오월 에프오엠씨 얘기하셨잖아요.
예,
오월 에프오엠씨 지금 미국 선물 시장에서 어, 오월 에프오엠씨 금리 전망에 대한 의견이 지금 딱 거의 오십 대 오십이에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가 않았어요.
음,
원래 예전에는 그 에스브이비 사태 터지기 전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딱 연설을 해서 연내에 금리 인상 없어, 너네 착각하지 마, 이런 식으로 강력한 기조로 얘기를 하면서 지금 최종 금리 상단이 원래 더 올라갔었거든요.
예,
그 연설을 하고 나서 바로 에스브이비 사태가 터졌어요.
예,
그리고 한 달이 지나왔단 말이죠. 그런데 시장에서 바라보는 시각은 연내 금리 인하도 가능해 라고 많이 누그러졌어요.
음,
금리 인상 기조가 많이 꺾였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조금 그 미국의 금리 인상 기조를 너무 걱정할 필요가 상대적으로 좀 덜 하게 됐다.
음,
그래서 한 타임 쉬고 갈 수 있게 됐다. 그래서 동결이 유력한 상황인 거고, 어, 이렇게 본다면은 우리가 국내에서 금리를 올리는 거에 따른 부작용을 좀 한 템포 쉬면서 거기에 대응할 수 있게 되겠죠.
예, 또 어쨌든 숨고르기가 되면 저희 경제 전, 전체적인 모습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뭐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겠죠.
네. 네.
어, 이제, 음, 예, 네.
마침 국내 인플레이션, 잠재 인플레이션도 사 퍼센트였다가 삼 퍼센트대로 꺾였어요, 처음.
조금 떨어진 걸로 지금 보여지고요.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아, 계속 올려 올려 했다가 아, 요 한 템포 쉬어가자라고 할 여건은 만들어진 거는 분명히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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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이제 우리 평론가님 말씀 따라 이제 금리는 이제 거의 동결이 유력하다. 자, 이제 금리 동결이 유력한 어떤 부분에 있는데, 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의 어떤 그 여파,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최근에 이제 좀 불거진 거는 새마을금고라든지 토스뱅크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의 어떤 유동성 문제가 조금 불거진 것 같은데요. 자, 그런 부분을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놓고 봤을 때 어떤 우리 안정성은, 아, 정부가 얘기하는 대로 튼튼한지, 아니면 또 우리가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되는 영역이 있을지 좀 늘 궁금하거든요.
아직 걱정할, 예. 아, 그 지금 토스뱅크 유동성 그 사태는 사실 좀 약간은 오해에서 빌, 비롯된 게 있죠.
음. 오해, 오해 빌어, 네, 음, 음,
마침 내놨던 상품이 이제 선이자를 주는 뭐 그런 상품이었고, 근데 이제 증자 소식이라든지 최근에 자기 자본 확충한 거 보면 사실 유동성을 걱정할 정도는 아닌 거, 아니, 아니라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네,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오 대, 국내 오 대 은행의 어떤 코코본드 exposure라든지 뭐 아니면 그 뱅크런 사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었을 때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뱅크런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더 하나 지금 우리나라 그 예금자 보호 한도가 오천만 원, 예, 이잖아요.
음, 음, 네, 음. 오천만 원이죠. 뭐 증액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게 현실화가 될까요? 그러니까 미국도 뭐, 아니, 미국도 저기 이십오만 불까지 원래 예금자 한도였는데 요번에 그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무제한으로 해줬다가 옐린이 발표했지 않습니까?
뭐 논의는 늘 되지만 늘 안 돼. 네.
그거를 상설화시키거나 지속할 그거는 없다.
그렇죠.
사실 돈이 뒷받침돼야 되는 건데 돈이 뒷받침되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 소비자들도 우리 고객들 똑똑해서 그 과거에 한번 당한 사태가 있잖아요.
음, 음.
저축은행 사태라든지.
예. <laughs>
그래서 오천만 원 이상 예금의 경우에는 좀 분산해서 그 예치를 해두시는 경향이 짙어졌대요.
쪼개야 되나요? <laughs> 어, 예, 학습 효과가 이제 아무래도 있죠.
예. 학습 효과가 있어서.
음, 그리고 예, 아주 큰 돈은 대형은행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돈들은 이제 이렇게 좀 쪼개서 이제 이렇게 아, 가는 걸로 간다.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 똑똑하십니다. 네.
뭐 그렇다면 이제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당분간은 우리 한국 금융 쪽은 이제 그나마 이제 좀 안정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예, 예.
그러니까 뭐 미국과 같은 그런 사태 소요가 발생할 거다, 이럴 걱정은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뭐 시중금, 시중금융하고 이제 기준금리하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우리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잖아요.
네.
근데 이제 케이비은행이라든지 이제 토스뱅크라든지 이런 데에 어떤 금리 하단을 놓고 보면 한 삼 점 육오 정도 이렇게 되면 현실적으로 기준금리하고 시중금리의 가장 낮은 부분에 대한 갭이 없는데, 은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대금리 차로 이제 은행이 운영되고 뭐를 한다라면 이게 지나치게 장기화가 됐을 때에는 은행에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음. 아, 근데 그 전에 많이 이자 장사로 <laughs> 돈 많이 벌었고, 벌었고, 이게 참 그 재밌죠?
예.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해, 해서 좀,
근데 이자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왜 지점을 계속 축소할까요? 제가 두 가지 궁금한 게, 물론 지금은 뭐 아이티라든지 이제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지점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일종의 은행업이라는 거는 대국민 서비스업이잖아요.
네.
물론 이제 아이티를 이용하거나 모바일을 이용해서 이제 할 수 있는 연령층도 많지만 고령자층이나 그것이 원천적으로 또 접근이 안 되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면 아, 은행도 뭐 어떠한 그 뭐 이자 장사를 한다, 뭐를 한다 하는데, 은행이 이자 장사를 해야지 사채가 이자 장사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아, 네.
그러니까 뭐 은행의 이자 장사는 고유의 저는 영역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걸 우리가 좀, 어, 좀 유식한 말로 따졌을 때 예대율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예금과 대출의 차이를 가지고서 이제 사는 건데, 지금은 이제 인위적으로 그 갭을 너무 줄여놓지 않았나 하는 좀 우려감이 있거든요.
왜 줄였을까? 그 이유를 또 여러 짚어보면 정치적인 이유도 있었잖아요.
네.
뭐 우리의 윤석열 대통령께서 뭐 은행들의 이자 장사에 대해서 한번 네, 문제점 지적.
음, 음, 음. 자, 그러면 그렇게 얘기한 것처럼 은행의 이자 장사를 하기 위해서 아무 은행이나 진입이 돼서 어떤 자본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들어오면 아무나 진입해서 이걸 해도 되는 건가요?
근데 예대마진 아까 얘기하셨는데 예대마진이 실제로 줄었냐?
예.
그건 아직 데이터로 확인되지는 않았어요.
어, 그건 이제 저도 확인을 못했습니다. 뭐, 예, 예.
네, 확인되지는 않았는데 어, 걱정은 안 해도 될 게 예를 들어서 예대마진이 만약에 줄었어요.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그렇다면. 예. 음,
근데 그 은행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 예금도 받기는 하지만 뭐 채권도 은행채 같은 거 발행하잖아요.
음. 예. 그렇죠. 예.
은행채 그런 금리도 낮아졌어요.
음, 예.
예, 낮아졌기 때문에 너무 걱정, 은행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아니요, 저 은행 싫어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은행들 예대마진 알아서 막 다 챙기지 않을까?
<laughs> 예, 예, 음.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돈이 은행에다가 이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제일 아까운데, 그래도 어떡합니까? 뭐 은행을 이용해야 되고, 현대에서 뭐 살 수, 뭐 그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
요즘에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주담대 금리도 한 일 퍼센트 포인트 이상씩은 다 떨어졌잖아요.
음. 예. 음. 이제 고정금리 이제 하단이 한 삼 퍼센트 후반 정도로 이제 갖춰지고 있으니까.
일 금융권 상단 주담대 변동형 같은 경우는 지금 오, 오 퍼센트대 후반까지도 떨어졌더라고요.
예. 음. 예. 까지 이제 떨어졌죠. 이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금리가 하락하는 그 기준은 뭐, 뭐 나쁘지 않죠.
네.
왜냐하면 그 돈을, 어, 경제가 어려워질수록 돈을 써야 되는 어떤 수요층은 많아지는데, 이자가 너무 지나치게 비싸다라고 얘기하면, 어, 저기 사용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기준금리 추이만 보면 지금 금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시장 금리가 떨어지는 건 사실 말은 안 되죠.
그러면 어렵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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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말은 안 되죠. 계속해서 올렸기 때문에.
예, 물론 이제 뭐 상식으로만 세상을 봐서는 안 된다는 거는,
네. 근데 거기 타이틀에 보니까 이제 상생금융이라는 타이틀도 붙어 있더라고요.
예, 저 상생이라는 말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금리 언제 인하될까요?
<laughs> 연내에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게 아주 상식적인 전망 아닐까 싶어요.
예. 음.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요구하지 않습니까? 연내 금리 인하라고. 월가는 더 난리 난 것 같던데.
네, 월가는 뭐 아예 그냥 결정 지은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연내 금리 인상 없, 금리 인하 없다라는 기조, 예.
예. 예. <laughs> 예. 예, 아예 못을 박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금리 인상 기조는 아마 상반기, 빠르면 상반기, 미국 같은 경우 오월에도 끝날 수 있다라고 보는 식이 맞다고 보는데, 그럼 인하는 또 다른 얘기잖아요.
음. 예. 음. 예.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미국의 어떠한 그 상업용 부동산들의 어떤 파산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이 만약에 현실화가 된다라면 그게 금리 인하에, 빠른 금리 인하의 어떤 기폭제가 될 수 있을까요?
예, 인하는. 아,
그렇다면 우리도 아무 부담 없이 금리 인하의 스탠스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피벗이 어, 가능한 이 포인트가 이제 미국 상업용 부동산의 어떤 그걸라고 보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말씀하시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죠.
맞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미국 부동산 시장의 침체가 생각보다 가파르게 나타난다 라고 한다면 미국 연준 입장에서도 지금의 고금리를 유지하기는 부담이 될 겁니다.
음. 음. 예. 예. 예.
네, 금리를 낮춰서 어쨌든 최저점 하한선 이하로 떨어지는 건 막아야 된다라는 분명한 그 이유는 생기겠죠.
음. 음. 음.
그러면은 정말로 그렇다면, 만약입니다.
예.
정말로 그렇다면 연내에 금리 인하 시그널을 낼 수도 있겠죠.
예.
그러면 우리 이 한국 입장에서 본다면, 네, 미국이 연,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하해 준다면, 어, 금통위 입장에서도, 네, 금리를 떨어뜨릴 요인이 분명히 하나 더 생기는 건 분명히 맞죠.
음. 음. 음.
그리고 여기에 우리 입장을 대비해 본다면 우리는 변수가 더 있습니다. 음. 실물 경제가 우리는 미국만큼 좋지가 않아요.
예.
네. 미국은 지금 그래도 계속해서 금리 인상 기조를 고집할 수 있는 건 고용, 그 다음에 소비 견조하잖아요.
음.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음. 자, 그럼 이제 우리 시장에 대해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얘기해서 이제 세 번째 질문을 한번 좀 드려볼게요.
지금 실질 소비도 계속 떨어지고 있고, 뭐 수출, 아, 네.